대림동 중국동포타운을 배경으로 한 영화 청년경찰. 가출 소녀의 납치사건을 목격하게 된 경찰대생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입니다. 영화에서 대림동 일대는 범죄 소굴로, 중국 동포들은 범죄자로 표현됐는데요. 중국 동포들은 영화 제작사와 배급사를 상대로 상영금지 가처분 신청을 할 예정입니다.
영화를 보고 조선족들에 대해서 더 비하를 하게 되고 약자들을 이렇게 짓밟으면서 돈 벌어야 되는지.
중국 동포들은 이 영화가 중국에 상영되면 한국과 중국의 외교 문제로 불거질 수 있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.
지금 중국의 연변에 지금 난리가 났어요. 나가서 이런 대우 받냐. 가만 안 있죠, 정부에서. 예, 나라 문제가 앞으로 쉽게 갈 수가 있다니까 이제.
극중 중국 동포에 대한 직접적인 묘사는 표현의 자유를 넘어 여러 가지 사회 문제를 낳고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.
감독 자체가 인권의식 부족한 거고 표현의 자유와 그 인권 침해적 요소를 잘 구분을 못 하는 거죠.
청년경찰 제작사는 중국 동포에 대한 편견에서 나온 설정은 아니라며 사과의 뜻을 밝힌 바 있는데요. 하지만 영화 속에 대림역이라고 실제 지명이 여과 없이 나와 여러 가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천지TV 황시연입니다.